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럼 함께 찬송가 445장, 찬송가 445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45장이 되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새날과 새호흡을 허락해 주셔서 사명의 길을 향하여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와 우리 모두가 깨어있어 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지혜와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승리의 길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더럽고 추악한 어둠 가운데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깨어있는 믿음의 자녀로서 승리하며 주님께서 주신 천국의 은혜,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함께 창세기 21장 말씀, 우리 같이 함께 21장 22절에서 마지막 절의 말씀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1장 22절에서부터 마지막 절이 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구대한 대로 너도 나와 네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음은 어찌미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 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함께 읽습니다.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멘. 예, 오늘도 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통하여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아비멜렉과 아브라함과의 언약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계속해서 인도하고 계시고 또 보호하고 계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그 언약, 너의 민족을 통하여서 내가 하늘의 무별처럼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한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언약이 이삭이 태어남으로 점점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그 모든 인생의 길 가운데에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짐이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더라. 그리고 또 우리의 타이밍, 우리가 생각하는 시기와 다른 것들을 확인했습니다. 100세가 된 아브라함, 어찌 보면 인간의 육신으로는 낳을 수 없는, 아들을 낳을 수 없는 상황임에도 아브라함과 사라의 또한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정말로 우리의 현실의 삶 가운데 놓여져 있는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더불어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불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경험하는 삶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아내 사라를 자신의 누이라고 속이기까지 어찌 보면 두려움이 많은 자고 또한 걱정과 근심이 많은 자였습니다. 그럼에도 그 연약함을 사용하셔서 그를 보호하셨고 그 연약함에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온전함을 이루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늘 깨어 있어서 연약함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실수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끝까지 사용하시고 은혜 허락하시고 용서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거하며 성장할 수 있는, 성화되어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제 아비멜렉이 등장하죠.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내 사라를 누이라 속이고 아비멜렉이 사라와 함께 사라를 아내로 맞이하기 위하여서 하였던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나타나셨고 아브라함의 아내인 것을 알게 하셔서 그 모든 관계 가운데에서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땅도 주고 또 짐승도 주었던 장면을 20장에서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비멜렉이 사라를 손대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또 순종함에 이제 아비멜렉의 가정에 태가 닫혀 있었던 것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고쳐주시고 그들에게 자녀를 허락해 주심을 또한 말씀에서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그 땅 가운데서 지내고 있는 가운데에 22절에 보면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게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이 사라도 어느 곳에서 너가 살고 싶은지 땅을 지정해서 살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난 이후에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너가 우리의 민족 가운데에 우리의 백성 가운데에 우리에게 헛되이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내가 잘 알고 있으니 우리에게 내가 너에게 후대한 것처럼 너도 이 땅에서 우리에게 후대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짓되이 행하지 말고 너희가 정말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며 강성해지는 것을 내가 알고 있으니까 내가 너에게 이 땅을 준 것처럼 그리고 내가 너에게 후대한 것처럼 너희도 우리에게 그렇게 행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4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렇게 하겠다. 내가 너와 그 약속을 꼭 지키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주님께서 주신 은혜로 평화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의 주인이심을 그리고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심을 아비멜렉은 알고 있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우리의 주인이심을 깨닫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신 것을 더불어 알 때에는 이 땅 가운데에 평화의 언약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와 이 땅 가운데에 또 전 세계 가운데에 인간의 욕망으로 인하여서 서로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자신의 욕망을 위하여 싸우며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아픔과 괴로움과 서로 싸우는 소리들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깨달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나누고 평화의 삶이 되어질 수 있는 이 나라와 온 세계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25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합니다. 그런데 아비멜렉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26절에 보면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한다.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분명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먼저 와서 너가 우리에게 후대해야 한다, 우리에게 잘해야 한다, 우리가 당신에게 후대하였으니 당신도 우리에게 그렇게 똑같이 잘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아브라함은 반대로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을 아비멜렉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비멜렉의 백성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인 것이죠. 아비멜렉은 그 사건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있었음을 이야기합니다. 왜 나에게 미리 알려주지 않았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면서 언약을 서로 세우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요, 서로 어려움이 있을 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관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평화는요, 서로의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듣고 나누고 또한 서로 언약할 수 있는 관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내가 우위에 있고 내가 옳고 너는 틀렸다 서로 싸우고 빼앗고 자신의 욕망으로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한 서로 다툼이 아니라 서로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내가 잘못한 것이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내가 겪고 있는 어려움이 무엇이 있는지를 서로 이야기할 수 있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화에서부터 신뢰는 쌓아지고 더불어서 상대방이 하는 행동과 또한 그 모든 이야기와 들어준과 또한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나아가는 그 모든 관계를 통하여서 신뢰의 관계는 세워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서로 언약하고 있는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지요.
분명한 것은 그들이 함께 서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그 언약을 이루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을 서로 맹세하고 이 언약한 땅을 브엘세바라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3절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브엘세바 땅 가운데에서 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 언약이 그냥 인간적으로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의 이익을 위하여서만 드려졌던 언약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드렸던 언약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자신의 구원자로 더불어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있는 아브라함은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언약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인간의 욕망을 위하여 하나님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면서 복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가 우리의 복이시요 우리의 영원하신 생명이시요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귀한 복된 은혜임을 잊지 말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공급자이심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우물을 파며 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분이심을, 이 언약이 아비멜렉을 위한 언약이 아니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당연히 아비멜렉과 아브라함 개개인의 서로의 언약이고 또한 서로를 위한 언약이지만 이 모든 공급자는 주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아브라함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예배하며 확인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풍성한 대로 우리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과 같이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거칠은 이 현실의 삶 가운데에서 서로 이해되지 않는 경우도 있고 서로 서운함과 또한 어려움에 놓여져 있는 상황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은 주 여호와 하나님의 그 언약 가운데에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시는 평화로 우리의 가정이, 일터가, 또한 우리의 교회와 모든 부르신 영역 영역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하신 언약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평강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서로 이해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영광의 은혜로 승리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예배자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주여 한번 우리 주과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가운데에 하나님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셔서 주의 은혜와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는 귀한 시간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주의 말씀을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인 되신 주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주님이 함께하시고 은혜로 함께하시는 그네가 풍성하게 열매 맺게 하셔서 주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데 부족함이 없는 귀한 시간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의 말씀처럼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하시고 언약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으로 인하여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귀한 은혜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더불어서 아버지, 세상을 살아가며 생기는 갈등 속 가운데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잘못한 것이 있으면 서로 용서하고 또한 회개하고 아버지 이야기를 들어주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길을 향하여 함께 약속하며 주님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욕망으로 인하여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의 서로 싸움과 전쟁과 어려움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주님, 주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인간의 생각과 뜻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지혜와 주님이 주신 마음과 주님이 주신 사랑으로 하나님 언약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이 나라와 이 민족 온 세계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와 우리 모두가 주님의 자녀답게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은혜 허락하시고 생명의 근원이 되게 주님이 늘 함께 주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을 주여 삼창하시며 서부순복음교회와 목회자들 성도님을 위하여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온 세계 열방을 위하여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데 부족함이 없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허락하시고 내가 넘치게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의 근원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은혜가 풍성하게 열매 맺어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서부순복음교회를 사용하여 주시고 은혜가 넘치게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은혜의 열매가 맺어지는 아버지 서부순복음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아버지 하나님여, 이 교회 아버지 하나님 예배하며 찬양하며 선교하며 전도하는 데 끊임없이 쓰임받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깨어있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은혜를 위하여 쓰임받는 교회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에 넘치게 허락하여 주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 서부순복음교회를 보호하시고 놓여지는 모든 상황 가운데 인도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놓여져 있는 모든 상황 주님께서 모든 것을 너무나 잘 아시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럽고 추악한 사단이 틈타지 못하도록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세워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쓰임받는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가정마다 주님 은혜로 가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회복의 은혜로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루어 주신 그 언약 가운데에 보호하셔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가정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